어이가 없네.
안녕하세요. 저는 학원 강사 유호정입니다. 제가 먼저 읽었는데 아이들한테 꼭 읽게 하고 싶은 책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왜냐하면 이제 그때 저희 중학교 2학년 아이들이 세 반이 있었는데 그 아이들이 지우개를 잘라서 던지고 그 다음에 벽을 뚫고 그런 그 잉여짓을 했던 그런 아이들이었거든요. 공부에 취미가 하나도 없고 학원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아이들이었어요. 근데 그 아이들한테 이 책을 읽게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아이들이 한 줄 카톡 글도 안 읽는 아이들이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. 수업 시간에 이걸 읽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아이들이 공부에 흥미를 가지고 자기들의 꿈을 찾기를 바랬어요. 그러니까 꿈이 없으면 공부하는 것도 의미가 사실 없고 이게 공부라는 게 아무 일도 아니게 돼버리잖아요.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주려고 이 책을 꼭 읽게 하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안 듣고 있었어요. 안 듣고 있는데 제가 그 15세 나는 유치원생이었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 아이들이 했던 잉여짓, 그분이 했던 잉여짓을 읽어주니까 자기들하고 너무 똑같다라는 생각을 들었나 봐요. 그래서 눈이 이제 반짝반짝 빛나더라고요. 그때부터 이제 듣기 시작을 해서 1시간 반 정도 시간 동안 집중해서 듣더라고요. 이제 진지하게 듣는 것 자체도 저는 신기했어요. 아이들이 1시간 반 동안 듣는 자체도 신기했는데 어떤 아이가 사실 이제 그 아이를 보고서는 제가 이 책을 읽어줘야겠구나라고 생각했던 아이가 저도 좀 진지하게 살아보겠습니다라는 얘기를 저한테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. 굉장히 아이들이 진지해졌어요. 그래서 이제 집중도 하려고 하고 책도 좀 챙기고 그 잉여짓도 좀 덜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눈에 보였어요. 근데 저한테는 기도와 같은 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제가 아이들을 가리키면서 정말 답답한 부분이 어떤 거냐면 학습에 동기부여가 되지 않는 게 굉장히 답답하거든요. 근데 이 아이들에게 학습 동기를 부여해 줄 수 있는 그런 책이었고, 제가 원하는, 그러니까 아이들이 꿈을 찾아가는데 공부가 필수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 이 책이 해결해 주고 또 아이들을 또 변화시켜 주고 충분히 그랬다라고 확신이 들거든요. 그래서 기도와 같은 책인 것 같아요. 이 책은 공부를 하고 싶은데 언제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, 다른 말로 공부라는 그런 문 앞에서 서성거리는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책인 것 같아요. 그런 아이들은 이 책을 읽으면 아마 100% 변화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